구독, 알림 설정. 안녕하세요 여러분, 헤일리입니다. 오늘은 처음 접해봤지만 첫인상이 강렬했던 브랜드 비코의 기초케어 사 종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패드, 세럼, 크림, 미스트 등 비코의 기초케어 사 종은 모두 보습 및 항산화 기능 등 피부에 다양한 긍정적인 효과를 선사해주는 제품들인데요. 첫 단계로는 세안 직후 바로 쓰기 좋은 패드를 소개해볼게요. 비코 더블겟 원스텝 시카 패드. 사과에서 추출한 에이에이치에이 성분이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해주고 병풀 입수가 민감해진 피부를 진정시켜주며 칠 종 히알루론산이 피부를 부드럽고 촉촉하게 만들어 모공 클렌징 및 각질 제거, 보습 토닝까지 한 번에 해결해주는 원스텝 시카 패드예요. 에센스는 찰랑거리지 않는 적당한 정도의 양인 것 같았고요. 다른 패드들과는 다르게 독특한 모양을 가지고 있는 게 정말 인상적이었는데요. 패드는 양면으로 되어 있는데 거즈면은 거친 피부결을 다듬는 용도로, 엠보면은 피부를 부드럽게 쓸어내는 용도로 사용하기 좋았어요. 손등에 사용해보면 촉촉한 보습감이 느껴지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얼굴에 사용해보니 거즈면은 너무 자극적이지 않은 느낌으로 시원하게 피부결을 정돈해주는 느낌이 들었고요. 엠보면으로는 피부를 전체적으로 부드럽게 쓸어주는 느낌이 들며 즉각적인 보습감을 부여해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보통 패드 같은 경우에는 팩으로 활용하는 경우도 참 많은데요. 이 패드 같은 경우에는 팩으로 활용하기보다는 피부결을 닦아내는 용도로 활용했을 때 훨씬 좋았던 패드로 닦아내자마자 느껴지는 즉각적인 매끈함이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가볍고 산뜻한 느낌의 수분감이 아니라 피부를 닦아내자마자 느껴지는 피부 속부터 차오르는 느낌의 그 보습감이 정말 마음에 들었었는데요. 평소에 건조감을 많이 느끼신다면 이 패드 하나만으로도 충분한 보습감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피부결을 정돈해주면서도 깊은 보습감을 한 번에 쑥 넣어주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매끈하면서도 피부가 편안한 느낌이 들었었는데요. 평소에 세안 직후 건조감을 심하게 느끼신다면 비코의 패드로 피부결을 정돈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비코 더블겟 블라썸 이펙트 세럼. 피부를 환하게 만들어주는 미백 광채 수분 앰플과 열한 가지의 펩타이드, 아데노신이 함유되어 주름 개선 및 피부 탄력에 도움을 주는 스페셜한 세럼이라고 해요. 일 제와 이 제로 나누어진 다소 독특한 모양의 세럼으로 흔히 볼 수 없었던 외관이 신기하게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히알루론산들로 이루어진 일 제는 콧물 같은 제형으로 점성이 느껴지며 쭉 늘어나는 모습을 보이고요. 발림은 약간 미끈한 느낌이 있으면서도 피부에 서서히 흡수되며 수분감이 좋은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이 제는 기존에 봐오던 에멀전 같은 느낌이 드는 제형을 가지고 있었으며 발림이 부드러운 느낌이었는데요. 피부에 보습막을 만들어주는 듯한 역할을 하는 듯 하였으며 다 바르고 나면 보습감이 충분히 느껴져서 만족스럽더라고요. 사용법은 일 제와 이 제를 일에서 이 회 정도 손바닥에 펌핑하여 섞어준 뒤에 얼굴에 전체적으로 발라주면 되는데요. 일 제와 이 제를 섞어보면 쫀쫀한 질감으로 인해 점성 있게 쭉 늘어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이건 바로 히알루론산 실이라고 하는데요. 매끈하고 부드럽게 발리며 흡수가 잘 되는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바른 뒤에 피부는 매끈하면서도 약간의 광채가 보이는 것 같았어요.
저는 이 세럼을 처음 사용해봤을 때 일 제와 이 제를 나누어서 사용해봤었는데요. 일 제만 사용했을 때는 수분감이 잘 차오르는 듯한 느낌이 들었었고 이 제를 사용했을 때는 얇은 보습막이 씌워지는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두 가지 제형을 섞어서 사용해봤을 때는 안쪽으로는 수분감, 바깥쪽으로는 얇은 보습막이 씌워져 있는 느낌이 들어서 전체적으로 피부가 편안해지는 느낌이 들었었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유분감이 느껴지진 않아서 모든 피부 타입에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일 제만 사용했을 때는 산뜻한 느낌, 이 제까지 사용했을 때는 보습이 잘 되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계절에 따라 일 제와 이 제의 양을 조절해서 사용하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었는데요. 저는 요즘에 일 제 두 번에 이 제 세 번 이렇게 발라서 스킨케어를 마무리하고 있는데요. 좀 챙겨 발라야겠다 싶은 날에는 일 제 두 번에 이 제 한 번, 그리고 크림을 레이어 해준 뒤에 오일이 함유된 미스트로 마무리를 해주는 편입니다. 다음은 비코 더블겟 블라썸 이펙트 크림. 열한 가지 항산화 성분이 담긴 젤 성분과 여섯 가지 히알루론산, 열한 가지 펩타이드 성분이 담긴 크림 텍스처가 만나 탄탄한 피부로 만들어주는 듀얼 크림이라고 해요. 뚜껑을 열자마자 보이는 독특한 크림의 모습은 언뜻 앞서 보여드린 세럼의 느낌을 떠오르게 하는데요. 투명한 젤 부분은 가벼운 발림으로 흡수가 좋게 느껴졌으며 피부에 촉촉한 수분감을 부여해주는 피니시라는 느낌이 들었고요. 흰색의 크림 부분은 부드러운 발림을 가지고 있으며 피부 위로 보습막을 형성해주는 듯한 느낌의 피니시를 가지고 있었어요. 기본적으로 피부 상태에 따라 두 제형을 섞어 사용하는 크림으로 섞어 발랐을 때 안쪽으로는 수분이, 겉으로는 보습막이 느껴졌고요. 크림치고 생각보다 무겁지 않은 피니시로 보습막을 형성해주는 것 같지만 답답하지는 않은 크림이었는데요. 미백과 주름 개선에 도움을 주는 크림으로 꾸준히 바를 시 피부가 전반적으로 화사해지는 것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기본적으로 보습감이 정말 좋은 크림이어서 일단 건성 타입 피부에 추천을 하고 들어갈게요. 저는 평소에 무겁거나 미끈거리거나 답답한 느낌을 싫어하는 편이어서 처음 사용할 때는 젤 크림의 비율을 조금 더 많이 해서 사용을 했었는데요. 일 대일 비율로 해서 사용해보니까 생각보다 무겁지 않고 답답하지도 않고 유분감도 많이 느껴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일 대일 비율로 자주 사용하고 있는데요. 부위별로 필요에 따라 T존에는 젤 타입을, U존에는 크림 부분을 발라서 적절한 수분과 보습감을 부여해주는 것도 좋아 보였고요. 젤 타입을 얼굴에 전체적으로 먼저 발라준 뒤 크림으로 다시 얼굴 전체를 코팅해주듯이 발라줘도 좋더라고요. 서로 다른 제형이 한 통에 모두 들어있어서 수분크림 따로 영양크림 따로 챙길 필요 없이 한 통이면 모든 게 다 해결될 것 같은 크림이었는데요. 보습감이 좋아서 일단 건성 타입 피부에 추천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젤 타입 따로 크림 타입 따로 들어있기 때문에 그 건조감과 유분감 사이에서 항상 고민이 많은 복합성 피부에도 추천을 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마지막으로 비코 더블겟 워터글로우 미스트. 비타민 성분이 가득한 패션 후르츠 오일이 농축된 알로에 soothing 젤 사이사이로 스며들어서 피부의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주는 더블 레이어 보습 미스트예요.
사용 전 충분히 흔들어 오일층과 soothing 젤층이 잘 섞일 수 있도록 해준 뒤 얼굴에서 약 십오 센티미터 떨어진 거리에서 분사하는 제품인데요. 오일과 soothing 젤로 구성되어서 분사했을 때 어떤 느낌일까 정말 궁금했었는데 분사를 해보니까 워터 타입의 미스트처럼 정말 고르게 분사가 되더라고요. 생각보다 안개같이 부드럽고 고르게 분사되는 미스트로 분사 후 모습을 보면 soothing 젤이 피부의 열로 사르르 녹은 듯한 모습을 볼 수 있었고요. 잘 펴발라주며 tapping해주고 나면 자연스러운 수분광이 피부 속부터 차올라서 은은한 수분 광채를 볼 수 있었던 미스트예요. 저는 이 미스트를 패드와 세럼, 크림까지 사용한 뒤에 가장 마지막 단계에서 사용해주고 있는데요. 단순히 수분감만 부여해주는 게 아니라 오일층까지 들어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스킨케어를 코팅해준다는 느낌으로 사용하면 좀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얼굴에 뿌린 뒤 잘 두드려 흡수시켜주고 나면 전체적으로 차오르는 수분감에 은은한 광채를 볼 수 있는데요. 번들거리는 광이 아닌 정말 수분이 잘 차올라 느껴지는 광채를 볼 수 있었고요. 부족함 없는 수분감이 피부를 편안하게 만들어 주었어요. 오일이 함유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미끈거리지 않는다는 점과 더불어서 번들거리는 광이 아닌 내추럴 수분광을 표현해주기 때문에 정말 마음에 들었던 제품인데요. 저는 평소에 스킨케어 마지막 단계에서 마무리를 해주는 용도로 자주 사용하고 있는데 메이크업 후에 뿌려줘도 정말 예쁜 수분광을 표현해주는 제품이더라고요. 아, 근데 여러분, 메이크업 후에 미스트 뿌릴 때는 눈 부분을 가리고 뿌려야 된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이렇게 오일이 들어간 제품이 아니더라도 일반 미스트조차도 아이섀도우나 아이라이너, 마스카라 등을 녹여내릴 수 있기 때문에 꼭 미스트를 뿌리실 때는 이렇게 눈 부분을 가리고 뿌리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처음 테스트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쭉 균일하게 사용감이 좋았던 제품들로 첫 사용했을 때 그 사용감이 너무 인상적이어서 메모장에도 적어놨던 제품들인데요. 전체적으로 수분감이 풍부하면서도 보습감까지 잘 챙겨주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건성 타입 피부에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들이고요. 주름 개선과 미백 기능성도 있는 제품들이어서 평소에 미백이나 주름 관리에 관심이 많으셨다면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들이에요. 그리고 복합성 피부에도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제품들인데요. 유분감이 많지 않기 때문에 수분이 부족한 지성 타입 피부에도 쓰기 좋은 제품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세럼이나 크림 같은 경우에는 내 피부 컨디션에 따라서 내 맘대로 조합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평소에 피부 컨디션이 자주 들쭉날쭉 하신다면 비코의 이 네 가지 기초 케어 제품들을 추천드리고 싶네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즐겁게 보셨길 바라면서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 잊지 마시고 댓글도 하나씩 달아주세요. 그럼 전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볼게요. 안녕!